그동안 수고했어 로건. 24시간 후면 아주 편안해질 거야 라고 말하며 로건에게 정체 모를 약을 투여했던 천서진이었는데요. 이후 로건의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심정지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한 천서진의 계략 같아 보이기도 했죠. 하지만 이런 천서진의 꼼수는 전혀 통하지 않아 보인 듯 했습니다. 8회 마지막 시청자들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버리게 만들었던 화제의 장면이 등장했기 때문이었죠. 심수련과 재회한 로건의 모습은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빠른 회복을 통해 건강을 찾아가는 듯한 모습이었고 휠체어에서까지 일어나는 모습을 보이며 걱정했던 다리 부상마저 안심할 수 있게 만들었던 로건이었습니다. 천서진의 꼼수가 있었지만 반전의 상황을 만들어낸 로건. 천서진이 비타민이나 칼슘이 가득한 약이라도 사용한 걸까요? 어떻게 로건은 천서진의 꼼수에서 안전할 수 있었던 걸까요? 당시로서는 당황스러웠던 8회 마지막 상황에 하윤철이 손을 써둔 게 아닐까? 천서진의 꼼수가 있기 전 로건에게 약물을 주입하는 하윤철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 그것에 도움을 받은 걸까? 하는 의견을 말씀드리기도 했었죠. 8회 내용 중 가장 궁금했던 몇 가지 부분 중 하나가 아니었나 싶었는데요. 해당 뇌피셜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께서 그 부분에 대한 재밌는 뇌피셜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며칠 전 윤철은 선견지명으로 로건의 링거 바늘을 몰래 빼놓는다. 그 후 천서진이 약물을 놓았으나 당연히 아무 이상이 없게 되었고 누워있던 로건은 윤철이 말한 누군가가 천서진인 것을 알게 되고 천서진 일행에 의해 펜트하우스 창고로 옮겨진다. 천서진이 24시간 후 죽는 약물을 놨는데 안정제로 면역할 수 있다면 개인적으로 개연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 저렇게 설정해봤습니다. 펜트하우스니까 뭐든 다 되겠지만요. 까지의 의견을 남겨주셨는데요. 정확하십니다. 면역이 될 수 있는 약물을 주입했을 거라 예상했던 뇌피셜을 제작하던 당시에 저 역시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도 했었지만 개연성이 떨어지는 상황이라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요. 마지막에 남겨주신 말씀처럼 펜트하우스니까 뭐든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 제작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후 남겨주신 앞의 내용의 댓글을 보고 더욱 유력한 상황이겠다 싶어 댓글을 남겨주신 시청자분께 동의를 얻은 후 여러분께 해당 내용을 전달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해당 댓글을 보자마자 떠올랐던 장면이 있어 더욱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되었는데요. 하윤철이 깨어난 로건과의 대화를 이어가던 중 다시 호흡에 문제가 생긴 로건의 모습을 보고 당황해하며 황급히 로건에게 약물을 주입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후 천서진이 약을 주입하던 모습과는 조금 다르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윤철은 로건의 팔을 통해, 천서진은 연결되어 있는 링거를 통해 약을 주입했다는 점이죠. 사실 저는 링거 주사를 맞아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기억이 가물가물하기 때문에 방식의 차이로 인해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페나이기도 하고 전달해주신 뇌피셜을 생각해보니 몰래 링거 바늘을 빼두었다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장면이라 보이는 거죠.
혹시나 싶어 다시 확인해보니 하윤철이 주사하는 장면에서도 로건의 팔에는 링거줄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였는데요. 만약 두 사람의 주사 방법의 차이가 이후 일어날 상황에 대한 떡밥이라면 미리 링거 바늘을 빼두었거나 혹은 다른 방식으로 연결해둔 척만 해뒀을 거라는 예상이 맞아떨어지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링거 연결에 몰래 손을 써두었기 때문에 천서진이 사용한 약은 당연히 로건의 몸속으로 들어가지 않았을 테고 때문에 멀쩡한 로건을 볼 수 있었던 걸 수도 있겠죠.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한 상황이지 않을까. 의견 전달해주신 시청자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하윤철 역시 해당 상황에서는 상대방이 천서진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신을 데리고 있던 사람이 천서진이라는 사실을 로건이 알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긴 합니다. 9화 예고편 천서진의 정체를 알아낸 듯한 하윤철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천서진이 상대방이라는 사실을 로건이 탈출하기 전에 알았을지 이후에 알았을지는 곧 확인이 될 것 같아 보이죠. 이번 주에 방영될 9화에서 초반 부분 한동안은 해당 상황의 전개를 설명하는 데 사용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떻게 된 상황인지 펜트하우스답게 빠릿빠릿 시원한 스피드로 빠른 전개를 통해 확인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천서진의 계략에도 불구하고 안전히 그곳을 벗어날 수 있었던 로건. 이제는 사이다 복수 전개만 남아있는 상황으로 보이죠. 돌아온 로건까지 심수련, 강마리와 힘을 합칠 상황에서 9화에는 어떤 상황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